커, 엄마 이게. 김구 선생님이 여기에서 글씨를 쓰고 있었잖아.
응,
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어떤 사람이 우리나라 사람이 일본어 손 잡아가지고 저기 땅 쌌잖아.
응, 응, 응,
그러니까 그 장소를 어 김구 선생님이 직원되니까 어 계속 공사 안 하고 계속 여기 이렇게 더 좋은 데를 만들려고 이렇게 한 거 아닐까?
응, 응. 음. 그래서 저 총알 흔적이 그대로 남아있는 거라고? 보여줘, 이제. 보여줘. 뭐 어떻게 찍혔나 봅시다. 보여줘. 짠. 이야.
잘 됐겠지?
음, 잘 됐다.